자, 안녕하십니까 주식톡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 촬영하기 전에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셀트리온은 추세를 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자, 오늘을 인해 가지고 드디어 박스권 상단을 통과할 수 있는 양음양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 있어 가지고 박수 한번 더 치면서 출발해 보고 싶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음봉을 내면서 드디어 시속게임의 끝자락이라고 볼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에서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고, 특히나 셀트리온의 쌍끌이 매수는 이제 이십일선 탈출할 수 있는 양음양 패턴. 자, 한번 그려볼까요? 자, 그려봅니다. 자, 오늘 양, 다 내일 징검다리 하나의 양음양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면 드디어 이십만 오천 원, 이십만 칠천 원 자리에서 이십일만 원 돌파할 수 있는 패턴이 이제 그려지고 있습니다. 한 번에 올라가지 않아도 됩니다. 순서만 밟아준다면 우리의 셀트리온은 드디어 이제 박스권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서서히 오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특히나 반도체는 이제는 스톱! 어, 드디어 어, 제약바이오의 주도주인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움직임이 나타났다라는 것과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찍고 있는 시간 팔월 이십일일 두 시 삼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장중에 찍는 이유는 뭐냐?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파악하고 오늘의 캔들이 어떻게 마감이 되냐에 따라 가지고 내일 지수 캔들의 기술적으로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헤아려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또 공지 한번 이야기 드려야 되죠. 자, 얼굴 없는 <laughs> 영상뿐만 아니라 에이아이가 찍는 영상들은 믿지 마시고요. 저처럼 증권방송, 증권티비를 통해 가지고 자, 관련 주도 섹터의 주도주 종목들을 가지고 우량한 종목을 가지고 우상향, 그리고 스윙을 가지고 장기 포지션을 가지고 헤아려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원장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원장과 함께 하시게 되면 주식의 실력이 늘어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요. 잠시 후에 기술적 패턴을 읽어드리도록 하고요. 특히 오늘은 무엇보다도 기사가 좋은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오늘 기사입니다. 자, 오늘 기사입니다. 한국경제에서 나왔습니다. 유한양행의 폐암치료제가 미국의 식품의약품 에프디에이를 통과했다라는 소식 오늘 많이 들으셨죠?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첫 국산 항암제가 탄생했습니다. 이제 정말 K바이오가 대세가 된다는 것을 첫 신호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기분이 좋아가지고 웃으면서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셀트리온도 제이의 렉라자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한 소식이 있어 들고 왔습니다. 국내 제약사가 개발한 신약 글로벌 시장에서 현재 종횡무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어, 유한양행의 렉라자가 디어 일, 자, 이을 매출 일조 원의 블록버스터 신약이 연이어 탄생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넘버원이라고 볼 수 있는 셀트리온이 그 후보 중에 하나인데, 셀트리온이 개발한 인플릭시맙, 자, 인플릭시맙도 블록버스터 신약 후보 중에 하나입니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짐펜트라는 기존의 셀트리온의 정맥 주사 제형의 자, 치료제 바이오시밀러인 램시마를 자가 투여할 수 있는 자, 피하 주사 제형에 개발한 제품인데 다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지난해 시월 미국에서 신약 허가를 받았으며 최근 셀트리온은 미국의 삼 대 피비엠에 모두 다 등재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시장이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판로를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제이의 렉라자는 어차피 셀트리온이다. 어차피 셀트리온이라는 것을 어, 암시할 수 있고, 그로 인한 쌍끌이 매수가 우상향 패턴의 첫 단추를 여는 이십일선 눌림목의 양음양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있습니다. 자, 그럼 기술적 패턴을 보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십일선을 줄을 그어놓고 이야기 드렸는데, 특히 여러분들은 박스권의 이 밀집 패턴을 잘 보셔야 된다. 그리고 오늘 나온 망치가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망치는요, 장중에 음봉을 끌어올리면서 만든 망치이고, 그걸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제는 하루 정도는 음봉이 나올 수는 있으나 대기 매수가 붙은 도치의 이 샛별 캔들이 나오게 되는 도치형 캔들만 나오게 되면 그 다음날 다시 하나의 이 갭상승의, 자, 갭상승 도치나 팽이 캔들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날 바로 이십만 오천 원에서 이십칠만 원 자리에 확장형 캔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지금 못 사면 이제 사실 <laughs> 이제는 이 가격대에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단 하루 이틀은 나올 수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또 매파적인 발언뿐만 아니라 엔캐리 관련 이슈가 한 번 더 울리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십구만 칠천 원짜리는 꼬리에 하루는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으나 이제는 이 자리를, 어, 이 자리가 오기 힘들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는 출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오랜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영상을 업로드 시켜드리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뿐만 아니라 제가 매일같이 시장을 판단하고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목들의 흐름을 읽어줬습니다. 네, 저 평균적으로 구월장은 추석장 같은 경우에는 자금의 이탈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체적으로 십 년 평균 일곱 번의 약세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렵니다. 이 어려운 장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습니다. 저는 한 종목반 승부사반을 운영할 생각입니다. 선착순 열 명이고요. 여러분들하고 자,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의 주도 섹터의 우리나라에서 주도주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군 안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습니다. 팔월 선착순 열 명입니다. 자, 일 개월에 오십오만 원, 자, 삼 개월에 구십구만 원으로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저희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저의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저 사람이 캔들 잘 읽고 시장을 잘 읽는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신청하십시오. 선착순 열 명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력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습니다. 선착순 열 명입니다. 삼 개월에 구십구만 원, 일 개월에 오십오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올려놓았던 거를 한 번씩 꾹 봐주십시오. 자, 저 사람이 읽고 있는 캔들이 시장의 주도주를 읽는 방식이, 읽는 노하우가 남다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셀트리온 마지막 설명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말 그대로 지금 이제 출발 자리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일반적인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처럼 뜸주는 아닙니다. 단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패턴대로 읽으면 됩니다. 징검다리 캔들 하나 나오고 풍차 캔들 나온 다음에, 자, 전고점이란 이십일만 뚫으면 되는데 이십일만 원 자리에서 한번 음봉도 나올 수 있겠죠. 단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급소 자리가 나올 때마다 매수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급소 자리가 뭐냐? 오일선이 이십일선 통과하는 골드크로스. 자, 뿐만 아니라 밀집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십일선 눌림목 자리가 여러분들 매수하는 자리고요. 반대로 음봉이 나와도 참아야 되는 자리가 있는 것은 아군의 음봉 자리가 나오는 단봉의 거래량 끊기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날은 괜찮다고 이야기 드렸죠. 자, 오늘은 무엇보다도 매수 들어가야 되는 자리, 첫 번째 자리 망치형 캔들입니다. 분할로 매수를 들어가면 되고, 내일 만약에 도찌가 나오면 또 들어가면 됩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에서, 자, 롱 포지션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빨갛게 물들일 수 있는 셀트리온 뿐만 아니라 구월 달에 이 어려운 변동성 장을 정원장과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선착순 열 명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것은 다 나왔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정원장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주식의 진심뿐만 아니라 셀트리온의 관심, 그리고 주도주 매매를 하실 분들, 자, 느림보지만 초우량주를 가지고 매매하신 안정된 패턴의 매매를 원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십시오. 정말 정말 고맙고요. 셀트리온은 제가 매일매일 따라다니면서 캔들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요. 오늘 쌍그림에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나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정원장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꾸준히 영상을 봐주시고요. 선착순 열 명과 구월달 이 어려운 장을 같이 어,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숫자로 증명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